그래 이제껏 너에게 감춰진 꿈들을 꺼내. 준비됐니? 하늘 위로 날아볼까? 함께 오 점핑스타! 넌 나의 하나뿐인 점핑스타. 너.
공사가 한 점을 앞서 있습니다. 리시브 길어요. 백에이 속공입니다.
자, 안예림 선수의 장점이죠.
네,
지금 약간 넘어갈 수 있는 상황에서 안예림 선수가 너무 잘 잡아줬고요.
그렇습니다.
여기에 또 배유나 선수도 정확한 타이밍에 속공을 잘 떠줬습니다.
네. 자, 도로공사의 공격. 배유나.
네, 굉장히 영리하죠.
네. 그 한 팀의 배구 코트가 이제 9m 9m잖아요.
네네.
배유나 선수의 이 코트 활용 면적을 보세요.
일단 지금 시간차 이동
올라갑니다.
수비 좋아요.
네. 자, 반격 조금 붙었어요.
붙었는데요.
쳐내기 성공입니다.
네.
아, 쳐내기 성공.
자, 이게 네트에 붙었기 때문에 공격수들도 중심을 잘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네트를 건드리지 않으면서 착지를 잘해줬고요.
네.
자, 여기서 임명옥 선수의 다이빙 디그도 있었죠.
일단 강성형 감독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한 것 다 보여줬다고 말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24대 21 세트포인트입니다. 위기의 현대건설. 자, 세트 끝낼 기회. 스파이크. 자, 다시 한번 김세인 붙었습니다. 안예림 성공이에요.
안예림 선수가 신장이 좋죠.
네, 이렇게 해서 25대 21 도로공사가 2세트가 시작됐습니다. 네, 김세인 가장 좋은 이제 공격 포메이션이군요.
네.
올라갑니다. 자, 양효진 그리고 아, 길었어요.
네.
배유나 득점.
자, 지금 첫 번째 받은 공이 좀 많이 넘어갔었고요.
예. 개인 시간차.
네. 그리고 지금 현대건설에는 양효진 선수가 아니라 나현수 선수잖아요.
예.
그렇다면 배유나 선수 개인 시간차로도 충분히 노마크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좀 활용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네트 맞고 감겼습니다.
네.
김세인 길게. 다시 한번 현대 블로킹! 아, 안예림 세터입니다.
<laughs> 네. 안예림 선수도 신장이 좋기 때문에 본인이 위치 선정과 타이밍만 잘 맞는다면 더 많은 블로킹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네. 안예림 선수의 신장은 181cm입니다.
오늘 많은 출전 시간을 얻고 있는 안예림 세터. 아, 서브도 좋아요.
자, 서브가 좋아요.
아, 서브 득점이에요.
네.
안예림 세터 오늘 되는 날이네요.
그리고 지금 오히려 이제 정시영 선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영주 선수한테 서브를 넣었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효과가 좋습니다.
자, 블로킹 득점과 서브 득점을 연이어 기록하고 있는 세터 안예림. 서브 또 득점!
네.
아, 동점 서브 득점 기록합니다.
토스가 상당히 예리했고 지금 같은 경우는 고예림 선수가 정시영 선수를 커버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치우쳤고 그러면서 이영주 선수의 리시브 범위가 너무 넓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왼쪽 올라갑니다. 이번엔 성공.
그러니까 오늘 도로공사의 연타 성공이 많다는 거는 현대건설의 연타 수비가 안 된다는 소리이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좀 강약 조절을 꾸준히 잘 해주고 있는 도로공사죠.
기회는 도로공사입니다. 다시 두 번째. 바운드 됐고요. 현대 반격. 황연주. 세팅됐습니다. 직선. 아, 벗어납니다.
아하, 터치아웃이에요.
그러나 네, 터치아웃 성공.
네, 정시영 선수의 손에 맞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문정원 선수 또한 오늘은 좀 득점이 저조한 모습인데요. 자, 지금 득점까지 2득점으로
서브 좋아요. 왼쪽에서 정시영, 김세인 따라갑니다.
따라갔어요.
따라갑니다. 발이 빨라요. 뒤에서 넘어오는 볼 일단 무리하지 않고 넘겼습니다. 현대 이수민 선수가 서브를 넣습니다. 고예림 길어요. 성공! 배유나.
네, 깔끔한 처리였고요.
자, 16대 16 동점 포인트.
그러니까 초반에는 4점 정도 차이가 났다가 지금 도로공사가 계속해서 차고 올라왔고요.
네. 배유나 붙었어요. 문정원 성공입니다. 18대 16.
아하. 어택 커버와 연결이 지금 잘 되고 있는 도로공사고요.
예.
자, 현대건설 선수들은 너무 급해지면 안 됩니다.
네.
지금 전위의 그 포메이션이 상당히 좋은 현대건설인데 지금 연속적으로 지금
예. 잘 버팁니다. 왼쪽 고예림 페인트.
수비됐고요.
네. 자, 넘어옵니다. 이영주가 두 팔을 벌려서 손을 들었습니다. 황연주. 자, 그리고 문정원 성공입니다. 아, 세트 후반에 문정원 선수가 공격 2득점. 이거 크네요.
또 지금 도로공사의 수비 집중력이 좋아지면서 연결도 굉장히 매끄럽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강성현 감독이 말한 것처럼
21대 17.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네.
에이스입니다. 문정원의 서브 에이스. 아, 2세트 분위기 가져가네요.
2세트 초반에는 좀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잘 버티고 있는 도로공사고, 반대로 이제 역전을 허용을 하면서 현대건설로서는 굉장히 좀 선수들이 많이 좀 당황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현지 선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쪽으로 서브를 지금 보내겠다는 계산인데요.
당연히 그쪽으로 또 넣겠죠.
그렇죠. 이현지의 공격 블로킹 잡혔습니다.
네. 서브가 1차적으로 좋으니까 2단 볼을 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여기에 완벽한 블로킹이 나왔습니다.
네. 안예림과 배유나.
네. 자, 지금 전위에 황연주 선수가 있기 때문에 2단이요.
도로공사 김세인의 서브입니다. 아, 득점이에요.
네.
자, 오늘 10득점.
자, 또 정시영 선수가 리시브에 가담을 했기 때문에 그쪽으로 강한 서브를 구사를 했고요.
예.
또 공격도 워낙에 안쪽 코스가 강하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은 서브도 안쪽 코스가 강합니다.
맞습니다. 이윤정 올립니다. 이동하는 배유나.
길게, 네. 그러니까 배유나 선수는 이런 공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도로공사의 세터진들은 좀 최대한 코트를 넓게 사용을 해줘야 돼요.
네. 자, 김다인이 따라왔는데요. 정시영. 아, 임명옥 좋아요.
수비 좋네요.
잘 받고 반격.
자, 김세인 선수가 너무 잘 때렸지만 저는 임명옥 선수와 문정원 선수의 연결이 너무 깔끔했다고 봅니다.
김세인 직선타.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도로공사의 장점이잖아요.
그렇죠. 기본기가 좋은 선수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올라올 수도 있는 공이지만 굉장히 좋게 올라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기록의 여왕이죠.
정대영. 네. 아, 오늘 베테랑들 예, 잘해줍니다.
많이 보여주네요. 네, 뭐 정대영 선수, 배유나 선수, 또 황연주 선수까지 오랜만에 보는 또 이 베테랑들의 그 경기력을 이번 KOVO컵에서 좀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가오는 시즌 중에 이제 중학생 학부형이 되는 정대영 선수입니다. 문정원 올라갑니다. 이예림 안고 떨어집니다.
아, 네. 스윙이 좀 더 빠르기 때문에 블로킹이 오버가 되기 직전에 때려냈습니다.
네,
뭐 레프트 선수들뿐만 아니라 모든 공격수들이 스윙이 빠르면 상당히 장점이 있습니다. 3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대건설의 공격입니다. 스파이크.
수비 되네요.
자, 정시영의 공격 잡았습니다. 김세인.
네.
아, 강타예요. 안예림 세터. 김세인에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아무도 없어요. 네. 자, 지금 김세인 선수의 뭐 이전에도 강한 공격이 들어왔었고 지금은 빈자리를 굉장히 잘 봐줬죠.
네.
왼쪽에서 김세인. 네, 이번엔 뚫었습니다.
네. 확실히 좀 공격에 좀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예. 서브 짧게. 문정원.
네.
네.
네, 연타 페인트로 지금 재미를 많이 보고 있죠.
네. 자, 여기서 한 점 더 얻는다면 찬스가 올 수 있습니다. 밀어넣기 안쪽입니다.
아,
21대 23 추격하는 도로공사입니다.
서브 길이 조절을 상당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타임아웃의 현대.
좀 길었죠.
자, 연타 넘길 차례입니다. 추격 기회는 도로공사입니다. 안예림 그리고 속공.
낮아요.
자, 블로킹 걸렸습니다. 바깥으로 넘어옵니다. 현대 찬스볼. 중앙 양효진 성공입니다.
아, 네. 위에서 때려줍니다.
아, 3세트를 결정지었던 랠리입니다.
네. 자, 도로공사도 끝까지 잘 추격은 하긴 했는데, 자,
네. 김다인 선수의 서브입니다. 잘 받고 개인 시간차. 네.
지금 이윤정 선수 같은 경우는 배유나 선수가 나현수 선수랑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더 많이 믿어보는 것 같아요.
네.
아마 네, 신인상 받은 선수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을 거예요.
도로공사에서 의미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짧게 보냈습니다. 배유나, 이윤정, 다시 배유나.
네. 그러니까 3세트 때 양효진 선수가 터졌다면 또 지금 도로공사 같은 경우는 배유나 선수가 터져줘야지만 또 본인들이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전새얀 선수가 지난 시즌 정말 좋았단 말이죠.
네. 많이 주죠.
아, 배유나.
네.
지금 4세트 3점을 혼자서 했어요.
자, 처음에는 미스가 나오긴 했지만 계속해서 연속 득점을 내고 있는 배유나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앞속공에 이어서 이번에는 굉장히 길게
시간차.
도로공사의 시그니처 플레이죠.
네, 그렇죠.
배유나 선수가 길게 가져가주고 또 그 사이에 문정원 선수가 들어오는 시간차 플레이고요.
네. 백에이. 도로공사 이예림.
이번에는 맞았어요. <laughs> 네.
예, 쳐내기 성공. 잘 밀어칩니다.
자, 밀어치는 것도 참 기술이고 타이밍이고 눈치 싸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잘 소화를 하는 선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찬스입니다. 아, 마음 먹고 나현수가 때려봤어요. 다시 한번 김다인 세터. 황연주에게 이예림. 자, 블로킹 걸렸습니다. 어택 커버 괜찮아요. 문정원 쳐내기 성공입니다.
네트를 맞고 또 블로커 손에 맞고 이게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 문정원 선수가 한숨 잘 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나현수 선수의 블로킹 손 모양도 상당히 좋네요.
네. 일단 서브와 디그로 승부를 봐야 되는 우수민 선수고요. 다이렉트 성공입니다. 아, 우수민 서브 효과예요.
네. 정시영 선수가 원래 이제 아웃사이더 히터가 아니기 때문에 그쪽으로 그러니까 서브를 많이 공략을 하고 있죠.
추격이 가능합니다. 현대건설 정시영 잘 바운드 시켰고요. 중앙 속공.
빨라요.
아, 배유나.
네. <clears throat> 이번에는 안예림 선수의 이 속공 토스도 정확도가 좋았습니다.
예. 자, 다시 문정원 갑니다.
들어왔죠?
들어왔어요.
네.
에이스입니다. 문정원의 서브 에이스. 아, 석점차 추격.
자, 타임 한번 불러야죠.
네.
정확하게 네, 들어왔습니다.
22.
연타죠.
네. 자, 그리고 제자리 김세인 성공입니다.
잘 때려줬네요. 네.
과감합니다.
자, 1차적으로 안예림 선수의 수비 판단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2점 차예요. 아, 김세인의 판단 빨랐습니다.
또 황연주 선수는 미리 알고 빼줬고 또 나현수 선수 혼자 떴는데 여기에서 김세인 선수가 블로킹이 누가 떴는지를 잘 본 거죠.
자, 2점 차로 추격하고 있는 도로공사. 자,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오픈 공격에 황연주 막혔습니다.
블로킹이에요. 네.
한 점 차 추격.
자, 김세인 선수 같아요.
네.
네.
아, 이 선수가
리베로였다니.
수비만 했었다니.
<laughs> 네.
<laughs> 네.
너무 아깝네요.
네, 제 말이 그 말이에요. <laughs> 한 점 차입니다. 21대 22. 다시 한번 황연주.
수비되죠?
자, 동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김세인 갑니다. 동점, 동점.
네.
도로공사.
자, 뒤쪽에서의 이제 이예림 선수의 수비도 좋았고요.
네.
지금 김세인 선수는 앞에 황연주 선수가 오더라도 전혀 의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22대 22 동점이 됐습니다. 현대건설의 리드가 사라집니다. 자, 이제 쫓기는 현대건설. 여기서 중요한데요. 자, 역전 찬스볼입니다. 역전 가나요? 블로킹 터치넷이에요.
터치넷이에요.
역전이 됐습니다.
자,
도로공사의 역전 포인트.
욕심이 나는 상황이죠.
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현대건설로서는 블로킹할 때 욕심을 냈던 거고,
자, 듀스로 갈까요? 5세트로 갈까요? 김세인 성공입니다.
네.
듀스로 갑니다. 아, 김세인.
결정력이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김세인 선수가요, 20득점이에요.
46%의 공격 성공률이고요.
네.
지금 현대건설의 라인업이 좋기 때문에, 전위 라인업이 좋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이제 김다인 선수의 선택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
그렇습니다. 일단 양효진 선수가 전위에 있고요. 뭐 황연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양효진 블로킹에 걸립니다.
네, 오히려 굴절이 되면서, 네.
양효진이 블로킹에 막히면서 오늘 경기에 매치 포인트입니다.
이게 또 안예림 선수가 신장이 좋다 보니까 손에 걸리네요.
네, 그러니까요. 아, 손끝에 걸렸어요.
네.
자, 리시브 됐고요. 자, 김세인이 밀어쳤는데 맞았군요.
터치아웃이에요. 아, 네.
맞았군요.
순간적인 판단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맞는 각기. <laughs> 네.
<laughs> 26대 26. 자, 세 번째 듀스입니다. 문정원 성공이에요. 자, 오늘 연타 득점 많이 나옵니다.
문정원 선수의 득점 중에 50% 이상은 다 연타 페인트거든요.
네. 중앙 정대영.
연타죠.
네. 자, 다시 한번 왼쪽. 자, 여기서 득점이 나지 않고 있는 도로공사입니다. 그리고 정시영 힘있게 정대영이 올렸습니다. 커버됐고요. 오른쪽으로 문정원, 정대영.
아하, 범실이에요. 자, 현대건설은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예.
자, 지금 연결하는 과정에서 나연수 선수랑 양효진 선수의 사인이 겹쳤고요. 두 팀의 경기가 저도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되긴 했습니다.
예. 다시 한번 개인 시간 차로 득점하는 배유나입니다.
아, 네.
자, 이제 위기 상황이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때 더더욱 이제 베테랑들의 힘이 필요하죠.
네. 현대건설 도로공사 중앙 속공. 지금 정말 한 점이 필요할 때는 배유나를 씁니다.
그러니까 중요하기 때문에 또 이제 베테랑 선수를 믿어보는 거고, 도로공사는 김세인 선수가 올라왔어요. <laughs> 네.
네. 아, 이제 올라왔어요.
네, 올라왔습니다.
네.
자, 여기서 도로공사는 어떤 결정을 내릴지.
자, 그러면 옵션이 하나 더 생기는 거죠. 황연주. 자, 바운드 됐습니다. 매치 포인트 끝낼까요? 갑니다. 수비됐습니다. 현대건설 고예림.
자, 수비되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김세인 갑니다.
아, 뺐어요! <laughs> 자, 나현수 선수도 상당히 판단이 좋았습니다.
나갑니다. 네.
재밌네요. <laughs> 네.
아, 여기서 결정을 못하네요.
네. 그러니까 김세인 선수 입장에선 당연히 밀어치는 상황이었고, 네.
아, 황연주 뺐어요. 도로공사. 자, 이제 양효진이 들어온 현대건설이에요. 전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배유나 직접 밀어넣기 성공입니다.
아, 수비하는 과정이 조금 급해요.
예.
자, 이게 선수들이 이런 상황에서 한 점 한 점에 일희일비하면 안 되거든요.
네네네. 31대 30. 자, 다시 한번 도로공사 매치 포인트입니다. 양효진.
수비되죠.
자, 수비됐고요. 이번에 끝낼까요? 김세인 끝냅니다.
아.
경기 끝났습니다. 도로공사가 현대건설을 이겼습니다.
자, 지금 오늘 뭐 당연히 양팀 다 너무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김종민 감독이 말한 대로 김세인 선수가 정말 좀 앞으로의 가능성을 좀 많이 보여줬던 경기였고요.
예.
오늘 양팀 뭐 베테랑 선수들의 경기를 유감없이 보여줬기 때문에 경기 내용 면에서 상당히 좀 좋았다고 봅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지금 대회 4일째인데요. 현재까지 치러진 경기 중에 자, 오늘 정말 치열했던 경기 B조 경기였습니다. 도로공사는 이제 2연승을 했고요. 현대건설은 1승 1패가 됐습니다. 오늘 경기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